Tell me, pretty lady, now if you don't give, did you ever really think, did you ever really feel?
한마디 듣고
가족분들 오셔서 같이 체험하시는 거는 많진 않고 이제 성인분들만 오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런 기회에 같이 가족분들 체험하게 돼서 좀 재밌고 뜻깊은 행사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도자기 공방을 하시게 된 계기랑 하시면서 뭐 에피소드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저는 이제 대부분 만드는 걸 좋아하고 이제 작은 것들을 좋아해서 이제 많이 만들다 보니까 도자기과를 나왔어요. 과도 이제 도예과를 나오다 보니까 이제 작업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서 공방을 운영하고 지금 체험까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망원초에 다니고 있는 4학년 2반 조이안입니다.
새랑 사람이랑 섞어 놓은 것 같은 그런 얘랑 세트인데 얘를 바닥에 놓고 얘가 이렇게 여기다 뭘 두면 이렇게 먹는 거.
이 친구의 밥그릇이에요?
예, 그릇.
아,
재밌어요.
저는 조이한 엄마 정세현입니다. 도자기 체험은 처음이라 모양이 생각처럼 안 돼서 일단 의식의 흐름대로 작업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약간 크리스마스를 겨냥해서 <laughs> 만든 염소 도깨비 부터 인형이고요.
네.
지금 기분이 안 좋은 상태라서 이렇게 먹을 걸 다 보려고 만들었는데 이게 그릇도 지금 화가 나 있어요. 싫다는 느낌을 표현했습니다. 그릇의 역할을 하기가 싫은 거죠. <laughs> 도자기 체험을 처음 해봤는데 만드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이쁘게 만드시는 작가분들이 너무 대단하시다는 생각을 했고 나중에 또 배워보고 싶어요.
재밌었어요.
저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네, 저도 평소에 안 하던 걸 하니까 재밌어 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 시립마포청소년센터에서 타 활동도 하실 수 있다면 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지금 오늘 한 것처럼 안 해본 거 되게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으면 꼭 찾아서 해보고 싶어요.
혹시 하고 싶으다면 어떤 활동 해보고 싶으세요?
글쎄요, 오늘은 도자기, 뭐지, 찰흙 가지고 뭔가 만드는 거였잖아요.
요리.
요리? 그래, 요리 야, 요리는 집에서도 많이 하잖아.
요리.
아니야, 엄마 안 해줘.
엄마 요리 많이 해주잖아.
네, 같이 안 하잖아요.
<laughs> 아, 같이는 안 하지.
같이는 여기 공간이 좁다 보니까는 같이선 안 하고 항상 엄마만 하는데 그걸 같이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음, 아, 목공이요?
목공 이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또 다른 거 뭐 있을까? 금속공예?
3D paper.
응?
3D paper.
3D 프린터?
3D
Paper.
3D paper가 뭐야?
뭐야?
아니, 그 3D 펜.
아, 3D 펜으로 하는 거?
네, 세 번째 질문으로 오늘 만든 도자기 중에 어떤 도자기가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네, 여쭤보고 싶습니다.
접시.
접시? 접시가 제일
고양이 그린 접시 말하는 건가요?
아, 저도 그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큼지막하고.
지우를 닮아가지고 더 뭔가 뜻깊고 그런 그릇 같습니다.
맞아요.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